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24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시편 103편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시편은 사실은 어떤 주해나 설교를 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시편입니다. 오히려 사족을 달고 설명을 하는 것이 오히려 시편 저자가 우리에게 전하는 이 놀라운 문학적 감수성과 더불어서 하나님을 향한 이 온전한 신앙 고백에 뭔가 오히려 더 진위를 오히려 더 흐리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시편 자체가 주는 위로와 또 시편 자체가 주는 어떤 그 감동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이 머물렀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한편으로 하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문장 가운데에서 저자가 우리들에게 전하고자 했던 의도가 무엇일까 하는 것들을 조금은 추적해 보면서 우리들이 조금 더 깊이 있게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을 잠깐 좀 해보면서 제가 22절까지 사실 있는데요. 내용상으로는 뭐 12절까지 뭐 맞춰야 되겠지만은 전반부의 5절까지로 오늘 좀 잘라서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 내일은 6절부터 22절까지 함께 묵상해 볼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어떤 그 주석가는 지금 이 시편 103편을 가지고 이야기하기를 이제 신앙의 어떤 나무에서 피어난 꽃이 있다면 그 꽃 가운데 가장 화려한 꽃일 수 있겠다, 뭐 그런 표현까지도 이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이와 같은 고백이 뭐 성경에 대한 박식한 지식에서부터도 이제 근원한 것이겠지만은 성경적 교훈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한 경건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신실한 믿음, 이런 표현들의 극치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와 같은 믿음의 그 찬란한 고백은 결국은 어떤 이론에서 근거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인생을 통해서 겪었던 어떤 심각한 문제들과 고난에서부터 이제 시작을 했다고 이제 보여지는 거죠. 근데 단지 고난받으면 이와 같은 고백이 가능한 것이냐, 뭐 그런 거는 아닐 것이고요. 그가 자신의 어떤 고난 그리고 자신의 삶에 닥친 여러 가지 역경들을 통해 가지고 결국은 근본적인 깨달음이 있어야 되는 거겠죠. 그 근본적인 깨달음은 뭐냐? 결국은 파멸에 이를 수밖에 없는 죄의 문제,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안에서 새롭게 깨달았던 것이고, 그와 같은 죄에 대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성에 대한 깊은 문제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자신을 사랑하시는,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뭐 3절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만은 사랑하시며 용서하시고 다시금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내적인 경험을 통해 가지고 자신이 하나님의 얼마나 큰 은탱을 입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시편은 이제 감사의 시라고 이제 뭐 이렇게 분류를 하기도 하고 찬양의 시 뭐 이렇게 분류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먼저는 제가 1, 2절을 좀 볼 텐데요. 1절에 보면은 이제 두 번 반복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어떤 요청이 두 번 반복되는데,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이렇게 하면서 대부분의 찬양시들이 회중을 향해서 이렇게 찬양할 것을 요청하는 데 반해서 오늘 시편은 자기 자신을 향해서 두 번 거룩하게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두 번 반복한다는 것은 굉장히 거룩하고 엄숙한 명령이라는 점을 반영하기도 하는 것이고요. 다만 이와 같이 송축하고 이와 같이 찬양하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것은 모든 인생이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는 중요한 수단, 그리고 굉장히 본질적인 어떤 방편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하나님을 높이는 경외에서부터 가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저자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러니까 자신에게 이제 명령하시는 거죠. 자신에게 이 거룩한 명령을 가지고서 이제 두 번씩 반복하는 이유는 근원적인 것은 하나님의 뜻을 경청하고자 하는 의지, 하나님을 대면해서 자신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룩한 명령에 대해서 관심 갖고자 하는 거룩한 의지가 반영된 것이라, 오늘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절에 찬양하라, 송축하라는 두 가지, 이 두 번 반복되는 명령은 그저 무의미한 어떤 반복 어구가 아니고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대면의 의지가 반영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마주대한 가운데 그 하나님의 실존으로부터 자신이 얻을 수 있는 거룩한 체험을 간절히 소망하는 가운데 그와 같이 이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부딪히고 그리고 붙들고 그런 가운데 그 하나님의 전인격적인 감화력 가운데에서 정말 하나님을 체험하고자 하는 그와 같은 간절함 때문에 오늘 지금 이와 같이 고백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오늘 우리들도 다시 한번 찬양의 본질적인 이유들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찬양 자체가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정서적인 감흥에 더 집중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그것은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고요. 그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가운데 결국 우리가 도달하는 최종적인 장면은 하나님의 본질을 체험하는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룩한 갈망, 과연 우리들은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체험하기 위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단순히 찬양으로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 2절, 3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마라. 여기서도 이제 하나님이 베푸신 어떤 우리의 삶의 방편들로서의 은택이 아니라 3절을 지금 이야기하는 이제 다리예요, 2절이. 거기에서 말하는 은택은 뭐냐면 3절이죠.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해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하나님을 아무리 가까이 하고자 원하는 열망이 있어도 모든 인생들이 그 하나님을 멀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3절에 나오는 죄성이라는 것입니다. 그 죄로 인해 가지고 늘 하나님을 멀리서 체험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들의 연약함과 우리들의 죄 때문에 인간에게 너무나도 지고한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을 가까이서 볼 수 없는, 가까이서 대면할 수 없는 그런 존재, 그 멀리서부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있을 수밖에 없는 자신의 그 갈망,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결국은 인간의 모든 연약함을 도우시고 가까이 부르시고자 지금 은혜를 베푸셨다고 지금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1절, 2절은 궁극적으로는 결국 하나님을 향한 갈망의 표현들이 계속해서 이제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해서 정말로 하나님과의 머나먼 거리감 가운데에서 교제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신들을 하나님께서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모든 병을 고치시고 내 생명을 파멸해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관으로 관을 씌우셨다. 뭐 이렇게까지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계속해서 보는 이제 3절, 뭐 4절, 5절에도 여기 보면은 여기 뭐 생명을 병을 고치시고 생명을 파멸해서 속량하시고 뭐 좋은 것으로 만족하게 하시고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인간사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우시고 질병도 고쳐주셨다. 뭐 자꾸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여기 지금 뭐 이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병을 고쳐주고 소원 성취해 주신다 뭐 이런 뜻이라기보다는 인간의 모든 한계치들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죄의 문제가 있고요. 질병의 문제가 있고요. 삶에서도 너무나도 연약하고 무능하고요. 이 설명 불가한, 해명 불가한, 이해 불가한 인간생의 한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근데 이 모든 것들을 채우시고 구속하시고 속량하시고 고치시고 세우셔서 우리를 하나님 가까이 부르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오늘 시인은 그런 점에서 죄 용서라는 이야기를 맨 먼저 하면서 뭐 질병과 죽음, 이 모든 삶의 필요들까지 다 언급하면서 사실은 그 어떠한 사람도 죄로 인해서 하나님에게 분리되어 있는 한, 그리고 그 모든 죄의 징조들인 모든 병고침과 병의 문제와 삶의 모든 부족한 모든 문제들 가운데에서 살고 있는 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음을 너무나도 신랄하게 고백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장애를 제거하시고 그 삶을 채우시고 소원으로 만족하게 하시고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셔서 오늘 하나님 앞에 세우셨다. 오늘 인간의 모든 필요를 다 채우셔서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삶으로 응답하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 오늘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모든 개인적인 체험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도우셨는데 내가 이와 같은 깨달음 속에 있어 이제 보니, 자, 6절 이하에서 이제 과거의 그 조상들의 역사 가운데에서도 나와 동일하게 하나님은 역사하셨더라. 뭐 그런 얘기가 이제 6절 이하에 이제 나오는 거죠. 자, 그런 점에서 오늘 103편의 시편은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듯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자들에게 죄 용서와 병고침과 모든 삶의 문제들을 채우심과 독수리같이 만족하고 새롭게 하시는 복을 주신다. 뭐 이와 같은 내용이 전혀 아니고요. 인간이 하나님을 가까이 찾고 부르짖는 가운데 섬기고자 하나 불가능한 존재들이었을 때조차도 하나님은 크신 사랑으로 죄의 장벽을 허무시고 인간의 모든 연약함을 도우셔서 가까이 섬김으로써 살도록 부르셨고, 6절 이하에는 결국은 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조상과 하나님의 택한 자녀들을 그렇게 하셨다. 뭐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의 신앙도 다시 한번 좀 본질적인 것 찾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우리의 연약함을 채우는 수단으로서의 신앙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정말 갈망하는 가운데 가까이 나아감으로써 그 안에서 생명의 잇따른 삶, 능력 가운데 다시 한번 세워지는 삶을 온전히 사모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1절부터 5절까지 여러분들이 묵상하시면서 정말 나는 하나님을 이와 같이 갈망하는가 돌아보고 뜨겁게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을 회복하신 가운데 우리의 삶에 새로운 은혜 베푸시는 주님을 온전히 체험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103편 저자의 고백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고 정말 하나님을 높이고자 하는 것은 단순히 어떤 제의적인 전문가로서 나아가기보다는 하나님을 정말로 직접 대면하고자 하는, 가까이 섬기고자 하는 그 은혜에 온전히 다다르는 삶을 살고자 하는 간절한 열망 때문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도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의 모든 삶의 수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가까이 나아가게 되기 원합니다. 뜨겁게 사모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수단이 되고 우리의 삶이 목적이 될 때 우리의 경건은 일체 하나님을 감동할 수 없는 거짓된 것이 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다시금 우리를 붙드셔서 우리를 죄에서부터 속량하시고 파멸에서 구원하시되 아버지 하나님 가까이 섬기는 존재들로 부르셨다는 사실 기억하면서 그 주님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뜨거운 삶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오늘 삶의 모든 순간 통해서 우리를 가까이 부르시고 찾을 때마다 응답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소망 가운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복된 하루 누리시게 되길 바랍니다.